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바퀴벌레의 놀라운 생존 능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바퀴벌레는 머리가 없어도 최대 일주일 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바퀴벌레는 독특한 생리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바퀴벌레는 개방혈관계를 가지고 있어 혈압이 거의 존재하지 않죠. 그래서 머리를 잘라도 출혈로 인한 즉사 위험이 적습니다. 머리가 잘리면 목 부분이 빠르게 막혀서 혈액이 쏟아지는 일이 없습니다. 또한 바퀴벌레는 코로 숨을 쉬지 않습니다. 대신 몸의 양옆에 있는 기문을 통해 직접 산소를 공급받습니다. 이 기문은 뇌와는 무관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머리가 없어도 호흡이 가능합니다. 바퀴벌레의 신경계는 분산형입니다. 즉 뇌가 없어도 각 신경절이 독립적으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. 이 덕분에 바퀴벌레는 기본적인 움직임과 반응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머리가 잘린 바퀴벌레도 간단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. 바퀴벌레는 저온혈증 동물로 에너지를 적게 소비합니다. 그래서 먹지 않고도 오랜 시간 생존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바퀴벌레는 최대 한 개월까지 음식을 먹지 않고도 버틸 수 있습니다. 머리를 잃은 후에는 결국 탈수로 인해 약 일주일 정도 후에 사망하게 됩니다. 이처럼 바퀴벌레는 다양한 생리적 특성과 적응 능력 덕분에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놀라운 생명체입니다. 바퀴벌레의 생존 능력은 단순히 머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 녀석들의 독특한 생리적 구조와 생존 전략 덕분입니다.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